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이제 경직성이 불러일으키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과거에는 뭔가 이렇게 흑백으로 정말 뭔가가 흑이거나 백이거나 이렇게 극렬한 걸로 분쟁을 일으키고 했는데, 이제는 사람들이 이제 많이 배우기도 했고 또 웬만큼 이제 살만하니까 이렇게 아닌 거거나, 어? 극단적인 걸 갖고 이렇게 우기거나 이러지는 않죠. 자, 그런데도 우리가 끊임없이 갈등하고 시비를 겪고 있는 거는 이런 흑백 논리는 아니더라도 그 약간의 미세한 차이, 한 끗 차이로 이 사람들이 감정이 상하고, 어? 다투고 이렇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게 뭔가 하고 저도 이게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각자의 주장이 그렇게 부당하거나 틀린 거는 아닌데 이 두 사람이 이렇게 마주하면은 막 옥신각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 이렇게 보니까 아하, 이게 경직성 때문에 그렇구나. 즉 유연하지 못해서 그러는데, 이제 이게 뭐에 대해서 유연하지 못하냐 하면은 내가 생각하는 거는 옳고 저 사람이 생각하는 거는 아니다, 이렇게 여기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내가 백 퍼센트 옳을 수도 없고, 응? 또 상대방이 그렇게 무경우한 거나 틀리지도 않거든요. 어느 정도 다 일리가 있는데 그 조금의 차이를 내가 조금 양보하듯이 그걸 이렇게 얼어주면은 저쪽에서도, 어? 자기와 내 것이 이제 서로 다를지라도 나에 대해서 너그러워질 수 있는데, 아니야, 다 이렇게 탁 치니까 저쪽도 뭐라고? 내게 아니라고? 네 거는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아주 간만의 차이를 갖고 그렇게들 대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제 우리가 요즘 다투는 거는 흑백의 문제가 아니라 이 경직성과 유연함의 이 문제구나 하는 거를 이제 확실히 알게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조금 더, 응? 이런 것들을 잘 신경을 이제는 써야 되겠다는 얘기예요. 이제 구체적인 예를 이제 갖고 얘기하는 게 확실히 쉽지요. 그래서 이제 예를 말씀을 드리면은 얼마 전에 이제 어떤 부인이 이렇게 남편의 그, 어, 소지품을 정리를 하다가 옛날에 옛날에 이제, 어, 이게 남편이 버리지 않고 묶어두었던 어떤 이 편지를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뭔가 하고 이렇게 보니까 이 남편이 절절히 어떤 사랑하던 그 여자에 대한 편지라든가 또는 자기 일기 이런 것들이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이 부인이 뭐 나이가 이제 한 육십이 됐는데 이게 호기심이 생겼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뭔가 하고 이렇게 보니까 정말 그 애틋하고 절절하고, 어? 정말 그 애절한 그런 내용이 쭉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남편이 그 여자를 그렇게 좋아했지만 사실은 이 남편이 그 여자에게 배신을 당했거든요. 배신을 당하고 이 여자는 돈 많은 남자에게 이렇게 이제 갔는데 그 이후 이 여자는 또 그 돈 많은 남자와 헤어졌어요. 근데 이제 자기와 결혼하고 나서도 이 남편은 그 여자를 잊지 못해서 그 지역으로 출장을 갔을 때 그 여자를 또 찾아가곤 가곤 했다 그러더라고요. 뭐 이제 이런 사연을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부인이 기분이 좀 떨떠름하죠. 뭐 좋지 않아서 그냥 안 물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 남편에게 어? 딱 들이대면서 이 여자를 진심으로 사랑했느냐 이렇게 물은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럴 때 이 남편이 뭐라고 <laughs> 대꾸를 해야겠어요? 그냥 한때 진심으로 사랑했더라도 지금 음? 자기에게 그거를 묻는 아내의 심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에이, 뭐 철 모를 때 한때 빠졌었지. 응? 이렇게 이제 이걸 뭐 얼버무렸으면 좋은데 이 남편이 고지식하게 그래, 진심으로 <laughs> 사랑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인이 어 이것 봐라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부인이 뭔가 깝깝하니까 그러면은 나와 결혼하고서도 그 여자를 만날 때는 진심을 위해서냐? 그 여자를 그토록 좋아했느냐? 그러니까 이 남편이 그렇다. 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인이 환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세상에 그러면 나는 뭐냐? 이렇게 이제 묻고 그래 난리가 났을 거 아니야. 그러면 남편이 아이고, 응? 미안하다 뭐 이렇게 돼야 되는데 나는 진실을 말했을 뿐인데 뭐가 문제냐? 이래갖고 이게 응? 들고 싸우는 거예요. 아, 이게 좀처럼 종식이 안 되는 싸움으로 번지고 이제 이 부부가 저한테까지 오게 되는 사태가 벌어졌거든요. 근데 부인은 펄펄펄펄 뛰죠. 응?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금 떨어져서 보면은 자, 응? 삼사십 년 전의 이야기를 갖고 펄펄 뛸 문제가 아니지요. 그러니까 이 부인은 남편의 그 아주 미깔스럽다는 거예요. 따박따박 자기 앞에서 진심으로 그 여자를 사랑했다라고 하는 말, 그게 얄미워 죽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남편에게 물었어요. 아무리 그렇더라도 아내가 그렇게 물으면은 어? 슬쩍 선의의 거짓말을 하거나, 응? 또 선의의 거짓말도 하기 싫으면 에이, 그 철부지 때 얘기를 갖고 뭘 그러느냐 하고 그거를 응? 덮든지 하지, 거기에서 따박따박 무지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팩트인데 사실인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남편에게는 팩트가 중요하지 그거를 묻는 자의 마음을 얼어주거나 상처 입는 거에 대해서는 생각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 부인에게 시달려도 싸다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이 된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제 두 번째 사례는 어떤 이제 이 며느리가 들어왔는데 이 시어머니가 아주 드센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시어머니가 이제 따따붙다 한 거예요, 며느리에게. 근데 이 아들은 성정이 우직한 건지 순해서 이 엄마가 휘어잡고 좌지우지할 수 있었는데 며느리는 어? 친정에서 아주 발랄하게 컸던 여자예요. 그러니까 이 며느리는 시어머니가 부당하게 어? 따타붙다 하는 거를 그냥 감수 안 하죠. 그래서 아니 어머님 그거는 이렇고 저렇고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니까 그게 이제 더 이게 살이 붙어서 너는 뭐 본댄머리가 있느냐 없느냐 이렇게 해서 이제 남편을 사이에 두고 이 어머님과 부인이 이제 난리가 벌어졌어요. 자, 그러면은 이 남편이 아내에게 오면은 아내가 응? 우리 어머님이 좀 드세, 응? 참 그래, 당신 그 어머니 때문에 속상하지, 이 말만 한마디 해주면은 이 부인이 아이고 그래 시어머니야 뭐 이미 응? 그 굳어질 대로 굳은 노인네니까 하는 수 없다 치더라도 남편이 자기 마음을 헤아려주면 마음이 풀릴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남편은 우리 어머니가 뭐가 어때서, 응? 어머니는 응? 뭐 어쩌고 저쩌고. 또 아무리 어머니가 틀리더라도 나는 아들 된 입장에서 어머니에게 효심을 가져야 된다. 이런 아주 이 원리 원칙적인 이야기를 빽빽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인은 어 이것 봐라. 남편이, 나는 남편 보고 시집 왔는데 남편이 내 편을 안 들어주고 자기 어머니에게 아주 충성해. 그럼 나, 나한테는 뭐냐? 이렇게 되니까 이제 이 부인이 틈만 나면 어깃장을 놓는 거예요. 어깃장. 근데 이제 이 남편은 아내가 너무 심하다.
얘 꽂혀갖고 그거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어? 당신은, 어? 그 어른을 섬길 줄 모르고 당신은 왜 성깔이 그러냐, 이런 지적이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부인은 남편이 자기 마음을 몰라줘서 펄펄거리는데 이게 이제 더 난리가 치니까 화병으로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 남편도 이제 아내가 아프니까 어쩔 수 없이, 응? 아내를 대동하고 저한테 왔는데, 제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아, 이 남편이 참 사람이 좋더라고요. 자기 어머니에게 아주 충성하고 어머니가 어찌하든 어머니를 있는 그대로 이렇게 섬겨드리는 것은 참 찬양받을 만해요. 그런 게 이제 효자지요. 이제 그렇지만 아내가 어, 자기 마음하고 똑같지 않잖아요. 그럼 아내가 막 펄펄거리면은 아내 없는 데서 자기는 어머니에게 충성하더라도 아내에게는 아이고 그래 당신 응? 우리 어머니 응? 저런 성질 모시느라고 고생한다, 애쓴다, 내가 대신 사과하구마, 이렇게라도 하면은 이 부인이 응? 이 펄펄거리는 마음이 가라앉으련만 이 남편은 자식된 도리가 그게 아니다, 이것만 주장을 하지, 응? 자기 때문에 이 부인이 더 난리치는 거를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남편도 제가 그랬어요. 당신은 하나만 알지 둘은 모른다. 응? 그래서 좋은 남편은 어머님한테 가면은 막 어머니 편을 들고 이 부인에게 오면 부인 편을 들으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남편이 뭐라 그러냐면 그런, 응? 이게 뭔가 이중성을 갖기 싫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그래 좋다. 이중성을 갖기가 그렇게 싫으면은 어머니도 찍소리 못하고 부인도 찍소리 못하도록 범같이 나대라. 어? 근데 범같이 나대지 못하고 어머님에게도 휘둘리고 이 부인도 이제 병이 날 정도로 펄펄거리니까 집집마다 이게 뭐냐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남편의 경직성을 어? 이제 놓고 한참 동안 따따붙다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서야 이제 어? 간의 기별 같듯이 겨우 말을 알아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아 제가 이 남편을 붙들고 한 이삼십 분을 막 떠들으니까 겨우 간의 기별이 갔는데 부인은 그렇게까지 할 수 없죠. 그 전에 미리 성이 나버리니까. 그러니까 어?
이십, 삼십 년을 늘 그렇게 싸웠다는 얘기예요. 하나 또 또 예를 들어드리면은 이제 어떤 부인이 아들을 낳아서 정말 기분 좋게 아들을 키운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도 공부도 잘하고 어머니 말을 잘 들었어요. 자, 그런데 그게 이제 조금 이 어머님이 너무 방심하고 이 아들을 좌지우지한 것 같더라고요. 이제 이 아들이 이제 대학교를 졸업하고 마침내 여자친구를 사귀었는데 어머니가 볼 때는 아니올시다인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어머니가 이 아들이 데리고 온 여자친구를 이렇게 친절히 맞이하고, 응? 같이 식사도 하면서 이 여자친구의 아닌 점을 합리적으로 이렇게, 응? 이제 찾아서 그거를 아들에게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이 어머님이 아들을 조금 만만하게 본 건지 쉽게 본 건지 펄펄 뛰면서 어디서 그딴 애 데리고 왔느냐고 난리를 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착하기만 했던 아들이 이제 여기까지 여기까지 좀, 응, 그 쌓였던 게 있는지 벌컥 이제 이 어머니에게 대든 거예요. 왜 어머니는, 응? 내가 하는 짓에 대해서는 매번 그렇게, 응? 난리를 치느냐, 응? 그러면서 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여자친구를 그렇게 못마땅해 한다고 아들은 아들대로 삐쳐서 도리어 그 여자친구랑 나가서 살림을 차리는 식으로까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머니가 기절초풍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너랑 안 보겠다. 그러니까 이 아들이 안 봐도 좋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어머니가 호적에다 팔아. 그러니까 뭐 파고 자시고 할 것도 없다. 이렇게 이제 극렬하게 이렇게 벌어졌는데 이 어머님이 화병이 나서 저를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엄마가 처음부터 어? 이렇게 좀 합리적으로 접근을 안 하고 너무 강경하게 하니까 저쪽에서 반발이 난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어머니에게 당신이 낳아서 당신이 키운 아들인데 이런 결과가 난 거는 백 퍼센트 당신 잘못이다. 어디가 잘못됐느냐. 이거 대상을 너무 함부로 취급했다는 얘기. 그러니까 이런 결과가 났다니까 이 어머니는 그 이야기를 좀 알아들으면 좋은데 아무리 그래도 어? 지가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엄마인데. 내가 엄마인데. 그러니까 아, 이 집은 어? 기껏 아들 잘 키워서 제대로 어? 이 짝을 만나게 하기는 틀렸구나. 이런 아쉬움이 들더라는 얘기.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너무 과도하게 자기 경직성이 있을 경우에는 일을 오히려 그르치고 만다는 얘기.
자, 그래서 이제 저는 우리가 뭔가 사물이나 대상을 응, 접할 때 일단 이 삼 단계로다가 나눠서 이게 우리가 접근을 해야 돼요. 일 단계는 뭐냐 하면은 아주 냉철하게 이성적으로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어디가 그릇됐는지 이런 것들을 응, 상대방의 응, 상태가 어떤지 조건이 어떤지 이런 것들을 쭉 보라는 얘기예요. 자, 보는데 이제 이거를 그냥 들이대면은 상대가 거부를 할 테니까 이제 그렇게 냉철하게 인지적으로 파악을 한 다음에는 두 번째는 이제 그거를 잘 전달하기 위해서는 마음을 얼레야 돼요. 마음을 이렇게 도닥이고 이제 환심을 잘 사도록, 이게 이제 공감 능력이거든요. 어? 상대를 지지하고 이해하고 공감하는 이런 정서적인 차원을 이렇게 잘 도닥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상대방도 마음이 열리잖아요. 이제 그럴 때, 어? 그러고 나서는 이제 삼 단계는 이제 말을 할 때 푹푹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조근조근 조근, 어? 설득력 있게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삶을 잘 산다라는 것은, 어? 너무 어리석어도 안 되고 너무 똘방지기만 해도 안 되고 이 인지와, 어? 또 정서 그리고 기술 이런 것들이 삼박자가 잘 어우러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 단계는 제대로 파악하는 안목, 이 단계는 상대를, 응? 공감하면서 얼레는, 응? 정서적 배려, 그 다음에 이제 삼 단계는 이거를 어떤 식으로 얘기를 해야 제대로 효과를 낼까 하는 이런 언어 기술, 이런 거 세 가지를 잘 갖춰야 뭔가가 이렇게 순조롭게 풀려요. 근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 세 가지 중에 어느 하나가 이렇게 좀 부족하면은 부족한 만큼 껄끄러운데 이런 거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예, 이런 세 가지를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